철수할 때 비를 맞아가지고 김장 비닐에다가 담아온 텐트 이 주 만에 말리러 나왔습니다. 제가 좀 짠돌이라 이거는 말려서 다시 또 비 오면은 이거 씁니다.
많이 짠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비 오시면 저 상태로 넣어놨다가 날 좋을 때 캠핑 와서 그냥 텐트 쳐놓으시면 끝나요. 와이프 혼자 열심히 텐트 치고 있네요. 이제 텐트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이거는 점심에 먹을 거. 오늘 날이 좋아져가지고 밖에서 오랜만에 먹기로 했고, 이너 텐트 필요 없이 그냥 야전 침대 놓고 저쪽에 빔 쏘고 자려고 해요. 한라산에 불랑을 타서 들어갑니다. 아, 와, 닭꼬치. 음, 음, 음. 준비세요.
응. 뜨거워.
음. 와, 이거 진짜. 음, 음. 안주 하나에 한 잔인가요?
<laughs> 맛있어?
와.
편히 커피를 마시거나 길을 걸은 게 언젠지 모르겠어 나. 망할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한 채로 주말마다 집콕할 뿐. 솔직히 이젠 지쳐가. Oh, out of my mind. I've been sitting in my house for the seven days in a row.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건지도 모르겠어. And I'm sick and tired. All the days we had.
새벽 세, 세 시 이십 분에 닭이 우네요. 불멍하기로 하고 안 한 분들. 안 쓸고 이렇게 푹푹 퍼서 놓으면 또 캠핑의 맛이 있죠.
Time we were so happy there.